아, 아, 아. 안녕하세요, 베니입니다. 네. 네. 오늘은, 오늘도 자취생 키우기로 돌아왔는데요. 기필코 오늘은 졸업 엔딩을 볼 거예요, 아마도요. 졸업 엔딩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 십이월을 빨리빨리 넘겨야 되는데, 지금 베니가 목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 네. 빨리 기말이 여기 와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황금연휴라서 베니는 놀고 있답니다. 네. 오늘 학원도 안 가서. 예! 부럽. 잠깐만요. 오늘 목요일이죠. 내일도 바로 쉬고. 오케이. 됐어. <laughs> 그리고 이번 영상은 편집을 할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할 거예요. 네. 합시다, 뭐. 뭐. 편집을 계속 안 했으니까. 그리고 토크쇼 재밌게 보셨나요? 토크쇼 하느라 질문을 여러 개 생각했는데 괜찮았나요? 안 괜찮았으면 제가 실망을 합니다. 해장국 주세요! 이러는 건가? 이렇게. 근데 진짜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음, 이 탄이라서 그런지 카피나 퀄리티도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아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게임을 만들려면 이렇게는 못해요. 자, 그러면은 음, 어, 게임을 다시 또 하기 전에 이제 알바를 한 번 더 하기 전에 이제 자, 저희 자존 엔딩 좀 봅시다. 돈이 한 푼도 없어 엔딩이랑 랜선 진짜 잘죠 심쿵사 왜인지 알바에서 잘렸다 엔딩 왜 내 머리에 어, 비둘기에 똥을 쌌군요. 네. 아, 쿵하면 우리 윤지가 좋아하는데. 에휴. 초글링 러쉬 막대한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 어. 해장국은 팔지 않습니다, 손님. 네. 찌보다 햄버거 청소하기 미션을 받았다. 토끼딸 덕분에 알레르기 비염 폭발. <clears throat> 아, 동전만 주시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 진짜. 편집 이런 진상은 한 명씩은 있지 않을까요? 이제 물건을 겁나 많이 시켜놓고, 네, 만 얼마입니다 하는데 동전으로 다 줌. 뭐죠? 엄만 이런 거 범죄자 아니라고! 이런, 아, 자취치게 또 오셨네. 아, 자, 여기서 제가 알, 알바를 해본 적 없죠. 자취치게 오, 오, 오잖아요. 그러면 뭘 살 것 같아, 일단 얘가. 얘가 뭘 살 것 같아, 꼬장을 부려도. 그럼 잠깐 좀 천천히 살살 다뤄주다가 이제 가면 아주 그냥 엿을 날리세요, 일단은. 그 사람이 뒤로 돌아갈 때. 아니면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꼬장만 쳐 부리고 있다. 그럼 물면 물에 쳐 부으세요. 물 딱 붓잖아? 그 사람 정신 깬다. 인정? 인정. 좋았어. 도둑이 왔네요. 이게 화장품 가게인가? 모르겠다. 하루 종일 엄마, 아, 얘는 옷가게구나. 하루 종일 엉망이 다 끝나는구나. 이런 진상은 여기 이분.
이분 브라우니 아주머니, 브라우니 엄마 아니에요. 왠지 내, 아, 뒷담 까는구나. 손님, 뜨거운 아이스 커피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없죠. 아, 커피를 서브릴 때 세탁비는 알바비에서 제한다. 으앙, 어떡해. 불쌍해. 자, 진짜 불쌍하다. 음. 최대한 시간을 많이 보내기 위해서 일단은 좀 소모를 해야겠죠? 그러겠죠? 아마 그럴 거예요. <laughs> 카페 좀 레벨 좀 올립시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요. 손님들이랑 뭐 케이크는 이런 퀄리티가, 퀄리티가 좋죠. 스타벅스. 이 와중에 스타벅스 뭐죠? 광고인가요? 아니, 진짜 카페 이쁘다 이거. 감사합니다. 아, 맞다. 저번 토크쇼에 설명에다 이거 뭘 쓰려고 했는데 못 썼더라고요. 그 이제 뭘 쓰려고 했냐면, 찌미님 채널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 이제 찌미님이 유튜브 한지 별로 안 되는데 구독자가 꽤 있어요. 음. 여덟 명밖에는 안 되지만 그래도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애예요. 업로드 취소에, 업로드가 이제 안 될 때가 있어요. 가끔씩 영상이. 그러면은 이제 또 다른 영상 찍어가지고 다시 올리고 올리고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좋은 거야. 참고로 전 상황은 찌미님이랑 같은 반이었고요. 실친입니다. 단짝이에요. 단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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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짝을 강조합니다. <clears throat> 크흠. 아, 진짜 시간이 더럽게도 안 가네요. 원래 학교 가면 시간 더 빨리 가는데 솔직히 학교에서 얘가 있는 거 빡쳐서 보기 싫었어요. 두헷. 어, 안 되겠다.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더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알바로 시간을 보내면은 뭐 시간도 빨리빨리 가잖아요. 뭐 이렇게 못 버니 너 요즘 돈. 아무래도 이제 얘 크면은 아무래도 이제 어, 뭐 좀 해줘야겠다. 너무 너무 불쌍해.
드디어 기말고사 왔어요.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뭐가 어려워. 내가 네, 네, 내가 네 성적을 A 꽉 차게 넣어놨는데. 그리고 제가 아이돌 잔치 보고 있었는데, 솔직히 방송을 찍는 이유는 제가 잠깐 자취생 키우기를 눌렀는데, 어, 다, 내가 그냥 하자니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이돌 잔치 방탄편을 계속 보고 있었어요. 전 제 방 하는 것도 다 봐요. 방탄이라면. 시험이 끝났으면 중간질러! 중간질러? 음, 길고 길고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았던 나의 대학 사 년간 슬픈 일 기쁜 일도 있었다. 만약에 나는 졸업! 환생하기가 뭐예요? 설마 처음부터. 네. 이번 판은 이번 판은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일단 뽑고 이제 이 게임을 종료하도록 할게요. 엔딩은 이제 대기업에 취업했습니다. 얘가 대기업에 취업했고요. 이제 여기까지 베니였습니다. 네, 이건 뽑고 이제 이 게임 종료하도록 합시다. 자, 뭐 뽑을까요? 아무거나 뽑읍시다. 어차피 뭐 안 할 거니까. 네. 자, 그럼 여기까지 베니였고요. 자취생 키우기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제 베니 채널 보시기 전에 좋아요 누르신, 누르신 분은 놔두시고, 안 누르신 분들은 꾹꾹 구독도. 그러면은 자취생 키우기 많이 깔아주시고, 별점도 좀 좋게 매겨주세요. 제 다른 실친 유튜브도 구독해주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바이바이. 이제 전 이 게임을 드디어 지우는군요. 바이바이.